영화 범죄도시 2 제작이 확정됐다. 키위미디어그룹은 2일 2019년 범죄도시 속편을 제작한다고 밝혔다. 지난해 추석 개봉한 범죄도시는 폭발적인 입소문으로 국내 누적 관객 688만을 동원해 극장 누적 매출액 약 563억 원을 달성하며 역대 청불영화 흥행 3위, 역대 부가판권 매출 1위에 올랐다. 범죄도시 2는 내년 중순 크랭크인 예정이며 전편에 이어 강윤성 감독 이 메가폰을 잡고 마동석이 주연을 맡는다. 제작은 홍필 등과 BAE엔터테인먼트가 공동으로 한다. 범죄도시 2 위 줄거리는 전편에서 통쾌한 사이다 액션의 진수를 보여 주며 한국형 히어로의 탄생을 알린 괴물형사 마석도가 새로운 강력범죄를 맞닥뜨리는 내용으로 현재 시나리오 작업 중에 있다. 범죄도시 위 관람 등급은 청소년 관 남불가였지만 범죄도시 2는 통쾌한 마동석표 형사 액션을 더 많은 관객이 즐길 수 있도록 15세 관람가로 제작할 예정이다. 장원석 프로듀서는 범죄도시의 마석도가 대한민국 대표 형사 캐릭터로 각인될 수 있도록 더욱 재미있고 통쾌한 영화를 만들 것이라며 속편 제작에 대한 각오를 밝혔다. 김수정 기자 swandive@tvr eport.co.kr 사진는 영화 범죄도시 포스터 C 오피라이츠 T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.